아, 진짜 못하네.
아, 진짜 못하네.
못하 못하네.
야, 우리 우리끼리 하자.
우리 해줄게.
네네네. 가자, 가자.
인사할게.
해주세요.
하나, 둘, 셋.
카메라 카메라 보면 돼. 둘, 셋. Welcome to Paradise!
Welcome to Paradise!
안녕하십니까. 한국 최초 팝페라 아이돌 파라다이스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미용인으로서 대를 가는 게 맞다고 생각하시나요? 안 가는 게 낫다고 생각하시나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미용인으로서 대학을 가야 됩니까? 안 가야 됩니까?
전, 저는,
시간 아깝죠.
저는 안 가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대학을 나왔잖아요. 미용과를 나왔는데 그냥 실무로 뛰어드는 게 솔직히 좀 더 나아요.
아, 왜 이렇게 진지해? 아저씨, 파라다이스 노래를 모르는데 하나만 대충이라도 불러주시면 안 되나요?
청담동 유세인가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엠씨 그루고요.
저는 엠씨 쫑입니다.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흐릿하게 더 바래져 버린 우리 기억도 잊혀지겠지. 돌아가고 싶어 한 번만이라도 나. 어, 제가 원하는 거는 이제 오, 워터파크를 가가지고 물벼락을 맞았다. 그래도 이게 변하지 않는 스타일을 원합니다. 내가 설명해드릴게요. 아르간 오일을 지금 뿌리고 있고요. 지금 M 브리티시를 엘 대일로 섞었어요.
브리티시 엠이에요.
브리티시 M이요?
아, 멋있는데요, 두진수 씨?
만약에 이렇게 됐어. 어.
네, 그래도 멋있죠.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